안녕하세요, 밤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교환공듀님과 교환을 하게 되었어요. 총 십오만 원어치를 교환했고 일단 이렇게 주소는 이 스티커들로 가려주고 왔고요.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게 저번에 니체님하고 교환한 거 다음으로 포용계 시작하면서 두 번째로 교환을 한 거거든요. 아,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일단은 이런 수봉이 있는데 일단 이거 다 꺼내가지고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 뭔가 먼저 보기 같은 이런 수봉을 한번 열어볼게요. 먼저 봉인 줄 알았는데 일단 이런 인스들이 왔, 맞는데요. 뭐지? 일단 이런 어 뭐지? 이런 인스가 두 세트가 왔고, 이런 완두콩 모찌랑 어 이런 뭐지? 헬멧 모찌인가? 일단 이런 모찌랑 까미, 그다음에 까미, 수수랑 이런 미유님 도안들도 이렇게 왔습니다. 되게 자캐들인 거, 다 유명 자캐들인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wrapping지가 왔는데요. 일단 이런 식으로 도무송들이 붙여서 왔고 까볼게요. 이거는 뭔가 빈티지스러운 wrapping지가 이렇게 왔는데 일단 이렇게 왔고요, wrapping지가. 그 다음에는 뭔가 과자가 들어있는 것 같아서 열어볼게요. 뭐야 뭐야 여기는 먹거리들이 들어있는데 이걸 한번 까볼게요. 와, 이런 몽쉘이랑 이런 짱셔요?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아 뭐야, 이게 먼저 보기 같은 거였네요. 어, 이런 교환공주님의 도무송? 이런 게 왔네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이게 교환공주님 이름이 박혀있어서 사용은 하진 못하고 그냥 제가 소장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이렇게 쿠폰을 두 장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이거 있고, 그 다음에는 이거 모찌 떡메 같은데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여러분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모찌예요, 모찌. 와, 진짜 이쁘다. 일단 이렇게 모찌 떡메가 왔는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와, 진짜 이거를 이십 권을 거의 대량도식으로 받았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뭔지, 이게 뭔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이런, 아, 까누님, 까누님 뒤태구나. 이렇게 까만 너구리님 뒤태가 왔고요. 아, 그 다음에 이것도 까누님 뒤태 같은데 이런 뒤태가 왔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이거 그냥 한 번에 꺼내주도록 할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봉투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유명자캐만, 유명자캐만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떡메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이런 모찌 떡메가 한 권 왔고요. 이것도 이런 모찌 떡메 너무 귀엽다. 그 다음에 이런 베어 떡메도 이렇게 한 권이 왔고, 떡메는 이렇게 세 권이 또 왔고요. 이런 붕어빵 까미 인스도 왔는데 일단 이렇게 어, 붕어빵 까미 인스는 여섯 세트가 왔습니다. 얘도 램박에 넣어드릴 것 같고 아니면 스토어 판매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런 어, 수수 인스도 이렇게 왔고요. 얘는 오십 장 정도 온 것 같습니다. 대박! 이런 모찌 도무송이 왔는데 얘는 얘 여섯 세트가 왔고요. 모찌가 생긴 게 좀 옛날에 옛날 모찌 같아요. 생긴 게. 뭐 옛날 모찌든 요즘 모찌든 저는 다 모찌가 너무 좋습니다. 귀여워요. 이렇게 얘 여섯 세트가 왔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진짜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폴라로이드 수수가 열 세트가 왔습니다. 얘도 되게 많이 왔거든요. 얘도 수수, 이 수수가 열 세트가 왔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미유님 도안 도무송 두 세트. 그 다음에는 이런 B 도무송이 왔는데 얘는 제가 알기로는 미꼬 출처로 알고 있는데 이런 도무송 두 세트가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미꼬 출처 물총놀이 B 같고요. 닦아야 돼요. 이게 오피피가 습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도무송이 한 세트가 왔고요. B 도무송. 그 다음에는 아, 얘 숟가락비, 숟가락비 도무송도 얘가 한 세트가 왔습니다. 어, 진짜 두부. 이런 악마 두부도 한 세트가 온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런 아, 홍카님 도안인 것 같은데 되게 새로운 캐릭터네요. 이런 모찌라는 아이의 도무송이 네 세트가 왔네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교환공듀님과 한 십오만 원어치 대량 교환 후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교환 신청해주신 분들은 조금 시간을 좀 길게 잡아주시고 기다려주세요. 제가 한 분 한 분한테 차례차례 연락을 드릴 예정이니까요. 기다려주시고요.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